네, 이준호 씨는 MBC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에서 뛰어난 연기력으로 비극적인 과거를 딛고 성군이 된 정조 이산 역을 완벽히 소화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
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이제는 배우 준호 씨죠. 예. 자, 소감 부탁드릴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이준호입니다. 우선 이 상을 받게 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. 작년 한 해 동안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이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, 그리고 가족, 그리고 친지, 친척분들께도 정말 많은 칭찬을 받고 사랑을 받아왔었는데요. 이게 또 시청자분들께 큰 사랑을 받는 것 이외에도 우리 PD님들께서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저에게 또 큰 사랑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하고 또 탤런트 부문 배우로서 열심히 잘 해왔다고 자기 자신을 조금 칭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 앞으로 좀 더 노력해서 정말 시간이 다 주어지고 허락이 되는 한 모든 분들과 정말 많은 작품들을 열심히 찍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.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을 찍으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느꼈는데요. 우리 드라마가 한 회 한 회 많은 사랑을 받아가면서 현장이 무척이나 즐거웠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도, 방송하기 전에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으쌰으쌰하면서 서로 칭찬하고 배려하고 아껴주는 현장이었습니다. 그런 현장에서 즐겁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좋은 작품이 되지 않았나, 즐거운 현장이 또 좋은 작품을 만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앞으로 더욱더 노력해서 좋은 작품에서 인사드릴 수 있는 좋은 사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